어, up은, up은 똑같아. 클러치 잡지 않고 가다가 가다가 스로틀을 가고 있다가 놓으면서 기어를 딱 올려주면서 다시 또 감아주면 돼요. 이제 quick shift가 없는 차량이 클러치를 잡지 않고 클러치를 잡지 않고 올려, 어, 기어를 up하는 방법 일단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up하면 돼요. 방금 up한 거예요. 다운은 다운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다운을 하면 돼요. 다운도 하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레브 매칭을 쓰면서 다운을 하기 때문에 타이밍이 좀 안 맞아서 다운은 잘 안 하거든요. 다운 같은 경우에는 정말 변속 타이밍이 정말 좋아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잘 안 돼요. 그 다음에 아, rev matching을 하기 때문에 다운은 조금 그래. 다운은 저는 잘 안 쓰는 편이에요. 그래서 up만 보여드릴게요. up, up하는 방법 일단. 자, 이렇게 가다가 알피엠 어느 정도 가다가 악셀을 한번 살짝 놨다가 감아. 봐보세요. 놓을 때, 놓을 때 기어를 딱 그대로 집어넣으면 돼요. 악셀을 갑자기 감았다가 놔, 놨다가 감아, 놨다가 감아. 놓을 때 기어를 넣어주는 거야. 자, 이런 식으로. 다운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다운하면 되는데, 다운은 아까도 제가 말했지만 저는 다운을 안 써요. 다운도 똑같아. 악셀을 놨다가 감으면서 다운하면 돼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rev matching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타이밍을 맞춰야 되는데 이게 다운하고 같이 타이밍 맞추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다운을 안 쓰고 up만 쓰거든요. Up만 써도 되게 편해. Up 쓰는 방법은 가다가 놓으면서 어, 노, 노는 동시에 아주 살짝 놔줘야 돼요. 어차피 우리가 자동으로 변속을 안 할 때는 기어 변속을 하기 위해서는 클러치를 잡으려면은 스로틀을 놔야 되잖아. 그와 똑같이 놓으면서 클러치는 잡지 않고 놓으면서 기어 변속을 해주는 거지. 놓으면서 해주는 거야. 놓으면서. 다시. 자, 놓으면서 올려주는 거야. 놓으면서 아주 살짝 놨다가 감아주면 돼요. 어, 노는 동시에 올리고 그 다음에 감으면 돼. 이게 타이밍이 빠르면 알피엠이 별로 손해보지 않으면서 기어가 뽕뽕 올라갈 수 있어요. quick shift 같이. 타이밍 변속이 빠르면. 근데 처음에 연습 방법은 아주 살짝 놨다가 놓을 때, 스로틀을 놓을 때 체인지 레버에 기, 어, 체인지 레버를 올려주라는 거. 이렇게 하다가 아, 스로틀을 살짝 놔주면서 기어를 올려 올려 올리면서 이제 그때부터 감으면 돼. 올리고 나서는 올리고 감고 올리고 감고 내리고 내리고. 타이밍 안 맞으면 방같이 울컥거려요, 내릴 때. 그러니까 타이밍이 잘 맞아야 되거든. 근데 저는 이거 그냥 자동으로 내리는 것보다 rev matching을 하는 게 다운이 더 좋으니까 나는 rev matching을 해요. 어, 올릴 때는 그냥 올려도 되고.
자, 이제 여기가, 여기를 지나면 직발 구간이거든요. 여기를 지나면 직발 구간이니까 다시 기어를 올리는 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올렸다가 내릴 때는 레브 매칭 해주면서 내리고, 자, 스로틀 감아 내렸다가 봐봐, 내렸다가 올리고, 내렸다가 올리고 다시 내리고, 어, 레브 매칭 쓰면서 다시 기어 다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코너길에서 연습하지 마시고 반듯한 길에서 해보세요. 반듯한 길에서 연습하면 되게 쉬워요. 이 단까지는 클러치로 어, 올리고 삼 단부터 반듯한 도로에서 한 번씩 해보세요. 악셀을 살짝 내려, 내리는 동시에, 내리는 동시에 기어를 올려야 돼. 악셀을 내리는 동시에 기어를 올려야 돼. 그렇게 연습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반듯한 도로에서 연습을 해 보셔야 돼. 처음에는. 저기 있네, 동철이. 어, 또 상사에서 아는 동생을 만나기로 해가지고 이렇게 왔어요. 반듯한 도로에서 연습 한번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반듯한 도로에서 네, 클러치 잡지 않고 가다가 가다가 스로틀을 가고 있다가 놓으면서 기어를 딱 올려주면서 다시 또 감아주면 돼요. 이렇게 연습하는 거 알려드렸어요. 그렇게 해서 연습 한번 해보시고, 그러면 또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